너무 착해요. 어, 우리 창기 선수도 되게 착한 것 같고, 보면 야구단에서 어, 이런 우리 선수들이 보면 능력치도 좋은 선수지만 사실 멘탈적으로 이렇게 흔들 수 있고 요동이 많이 칠 선수 보면 굉장히 착해요. 그리고 어, 자기 스스로가 팀에 대한 이바지가 안 되고 피해를 준다고 한다면 거기에 자괴감이 너무 많이 빠져요, 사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코치들도 보면 어, 우리가 그 선수들한테 때로는 너무 말 한마디 괜찮아 괜찮아 보다 그냥 약간의 무관심. 어, 우리가 그러니까 원준이도 그렇고 이렇게 실책하고 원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가 실책하고 이닝 교대갖고 들어올 때 보면 너무 우리가 옆에 가갖고 괜찮아 괜찮아 이거 별로 도움이 안 되거든요, 사실. 그럴 바에는 그냥 우리가 무관심하고 그냥 어, 아무렇지도 않아도 그냥 우리가 태연하게 우리 할 일들을 하고 있으면 되는데 너무 거기 가갖고 괜찮아 괜찮아 그거 자극시키는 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.
제가 갑자기 또 그 경기를 보다 보면 되게 재밌는 장면이 있는데 이 두 선수한테 똑같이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. 실수를 했을 때 투수가 덕아웃에 들어가지 않고 밖에서 나와서 그 실수한 선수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잖아요, 보통. 그리고 엉덩이 뭐 토닥토닥 해준다든지 괜찮다고 등을 쓰다듬는다든지 그게 위로가 됩니까? 안 됩니까?
어때요? 창기 선수.
별로 위로는 되는 것 같지 않은데 그래도 제가 이제 미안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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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해주면은 그 마음이 좀 덜어지는 거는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아무래도 본인도 스스로가 미안하게 생각하는데 스스로가 투수가 먼저 그렇게 제스처를 취해주면 야수 입장에서는 좀 고마운 분, 분이 있을 거야 아마.
최원준 선수 같은 생각이신 거죠?
저는 사실 그 앞에 기다리는 것보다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지금 뛰어가고 저도 제가 외야여서 또 거리도 먼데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뭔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두가 저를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빨리 저는 들어가 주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죠. 그 투수가 기다리고 있으면 카메라가 이 선수가 실책, 실책한 선수가 들어올 때까지 계속 잡고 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냥 분명히 부담스럽기도 할 것 같아요.
이게 선수마다 이게 다 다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원준 선수는 그냥 무시해야 돼요. 우리가 쳐다, 쳐다보면 안 돼. 그러니까 왜냐면 본인 스스로가 너무 자책하고 굉장히 미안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거기다 내가 피드백을 주는 것보다는 그냥 우리가 그냥 뭐 우리 메이저리그 그렇잖아요. 우리 메이저리그 실수했다고 다들 뭐 거기 와갖고 괜찮아 괜찮아 이런 얘기 잘 안 하잖아요. 자기 잡이고 자기 비즈니스고 자기 하는 일에 대해서 충실을 하다 보면 서로가 그게 팀워크가 맞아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뭐 쓰잘데없이 많은 제스처하고 사실 대답을 맞춰서 또 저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과하는 건 괜찮은데 너무 지나치게 모자 벗고 사과하는 건 저 별로 선수 때 좋아하지 않았거든요. 그런 선수 중에 한 명이었어요. <laughs>